일부러 이제 여기 개방감을 좀 주려고 후드를 안 단 거예요.
그러네.
밥을 안 먹어요, 집에서. 커피만 마시지. 그럼 그냥 그래서 여기도 아예 이렇게 생기지 않았던 곳인데 이걸 다 터가지고 팬트리를 넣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바를.
이거는 약간 진짜 그냥 카페 같아요. 바 구조가.
원래는 이렇게 생긴 집이 아니에요. 카페 놀이를 하려고 만든 거예요, 사실은.
아, 대박이다. 머신은 자르를 쓰고 계시고요.
에스프레소도 즐기고 브루잉도 즐기다 보니까 그때 이제 치현님한테 포스템퍼 요거는 있어야 되겠다.
아, 포스템퍼. 네.
이 브랜드를 제가 알고 뭐 산 건 아닌데
네. 반응 속도도 진짜 좋은데?
페사도 거, 예, 예, 고스펠 바스켓 <laughs> 이런 거 좀 또 이것도 한번 보여드려야 돼.
회사도 <laughs> 고술 바스켓이구나. <laughs> 야, 이거 진짜. 네, 아, 요것도.
예. 센서리 이거 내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와, 롱보드.
네. 이게 뭐예요? 아, 야, 여기서 아이스. 우와, 뭐야, 얼음도. 야, 씨.
이거 하나에 50g.
야, 이거 진짜 홈카페 유부남들의 로망이다.
그 이상하게 왜 결혼하신 남자분들이 여기 오시면 자기가 이거 갖고 싶다고 왜 이렇게, 아니 집 냅두고 왜 다들 여기를 갖고 싶은 거야 도대체. 나 이해가 안 되네.
와, 진짜 이건 최적이다.